르호브 말씀 묵상에 함께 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약 성경의 말씀은 시편 22편 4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신약 성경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1절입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아멘.
구약 본문인 시편 22편은 개인 탄원 시편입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관련된 시편으로 잘 알려져 있는 시편 22편은 예수님의 가상칠언 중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이 시편 22편 1절에서 인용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난 중에 있는 시인이 자신의 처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탄원을 할 때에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근거로서 조상들의 믿음, 조상들의 삶을 회고하는 그 내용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신약의 본문인 야고보서는 그 저자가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은 경건한 야고보란 별명이 있을 만큼 엄격하게 경건 생활을 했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신약의 잠언이라 불리기도 하는데 격언 형식으로 된 이 야고보서는 행동이 수반된 믿음을 강조하는 책입니다.
두 본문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은 고난이라는 상황 가운데에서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반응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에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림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고난의 순간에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 고난의 순간을 견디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근거로 조상들의 믿음, 조상들의 삶을 회고함으로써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응답하심을 기대하라는 그런 말씀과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어려움의 순간들을 겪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서 결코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런 어려움의 순간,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막상 고난의 순간, 어려운 순간을 보낼 때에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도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구약의 본문과 신약의 본문에서도 각각 저자들은 어려움과 고난의 상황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먼저 구약의 본문은 예수님의 수난에 인용될 만큼 시인이 처절하고 고립된 그런 상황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힘겨운 시절 가운데 하나님께 탄원하는 내용이 시편 22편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시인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근거로 조상들의 믿음을 회고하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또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의 순간, 어려움의 시간을 견뎌내고자 애를 쓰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약의 본문인 야고보에서도 동일하게 고난의 상황, 어려움의 순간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10절을 보면 선지자들의 고난과 오래 참음을 본으로 삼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11절에서도 욥의 인내를 예로 들어서 욥이 겪었던 고난과 또 그것을 인내함으로 기다렸을 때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그 복된 결말을 기억하라고 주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함으로써 하나님의 긍휼이 많으시고 자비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좋은 일, 잘되고 형통한 일들만 있으면 참 좋겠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음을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겪고 있습니다. 고난의 순간, 어려움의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이 믿음의 모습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들조차도 그 순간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뢰하고 신뢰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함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너무 멀리 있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 같이 답답하고 고립되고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순간과 상황을 겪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란 그 사실을 기억하고 무엇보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나와 같이 어려움의 순간, 내가 겪고 있는 이 처절하고 외롭고 힘겨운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인내함으로 기다리며 견디었을 때 마침내 하나님의 현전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했던 것들을 기억하고 주목하면서 오늘 나의 삶 속에서도 믿음의 조상들과 같이, 믿음의 선조들과 같이 믿음으로 견디고 인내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의 순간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또한 그럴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기억함으로써 인내함으로 그 고난의 순간을 견딤으로써 마침내 우리에게 역사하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을 경험하는 우리가 미처 상상할 수 없는 그 구원과 은혜의 경험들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하시고 또 우리의 고난과 환난 가운데 함께 하시며 힘을 주시며 도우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지만 고난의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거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해서 재촉하고 탄원하고 조르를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당장은 나의 소원대로 나의 바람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행하실 그 놀라운 은혜와 구원의 경험들을 기대하며 마침내 역사하실 그 주님의 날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인내하며 견디어 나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고, 그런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믿음의 후배들에게도 귀한 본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